궁극기 충전 중이다. 눈업.
포탑 설치.
포탑 설치.
적의 공격까지 30초.
도로도로도로도로도로.
빛이 실체가 되어.
심해 왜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굉장히 좋은 캐릭이에요, 시메트라. 쓰기에 따라서.
감시포탑 작동 중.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방어장 설치. 완료.
봐봐, 이렇게 눈먼 원기옥에 뭐 죽어나가잖아, 공격측.
내가 보호막을 걸어주죠. 포탑 설치.
뒤쪽에 리퍼 탔어요.
내 감시포탑이 파괴됐어요.
봐봐, 또 겐지도 잡았고. 지금 리퍼도 도망치게 했지요.
포탑 가동. 침입자 감지. 순간이동기 가동. 길을 열었어요.
일로 일로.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 이쪽으로. 봐봐, 여기서 봤죠? 제 얼굴 봤죠? 그럼 이쪽에 있는 줄 알아요.
감시포탑 설치. 내 포탑이 파괴됐어요. 포탑 설치.
나 한번 탈출하지 못할 것 같아. 하지만 다행히 걸리진 않았어.
감시포탑 작동. 내 감시포탑이 파괴됐어요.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을 중지했어요. 길이 막혔어요. 방어체계
순간이동이 다 썼어요.
보호막을 씌워줘.
아, 이거 살았어야 되는데.
딱 살아가지고 디바 다 흡수해서 궁극기 딱 채워가지고 다시 깔면 대박이었는데 아깝다.
바로 잡겠어.
아헤이. 까까까비까비.
방어장.
자, 두 번째부터는 가까운 데 까는 거예요. 첫 번째 포탈은 이제 안 걸리는 데 까는 거고, 두 번째 포탈부터는 빠른 복구, 빠른 복귀, 가까운 데 까는 거예요. 가까운 데. 이런 데. 시메트라는 두 번째는 가까운 데.
순간이동기 가동. 빠르게 움직여요. 감시 포탑 설치.
그리고 혹시나 겐지같이 무는 애들이 달려들었을 때 튀어있을 자리를 미리 마련해야 돼요. 이렇게 이런데 미리 마련해두면은 겐지를 영혼을 뽑아먹지! 메이도 영혼을 뽑아먹지! 자리야도 영혼을 뽑아먹을 테다! 디바도 뽑아먹을 테다! 이리 오거라! 좋았어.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좋아 좋아.
방어체계 구성 중.
시메트라 각각각.
1라운드 종료.
마이짱.
점수 0대 0. 공수 변경.
영혼을 뽑아먹어주마. 아, 목 아파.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laughs> 왜 목 아파. 시끄럽게 놀랐어. <clears throat> 어때요? 영혼 뽑아먹기 마음에 드셨습니까? 그럼 공격 때도 시메트라. <laughs> 공격 잘해야지. 아, 목 아파, 씨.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심해는 적팀에 심해가 있을 때는 심해를 전담 마크하는 한 명을 구하는 게 나아요. 차라리. 네, 안 그러면은 상대하기 좀 힘들어요.
저랑 팔씨름하신댔죠? 어째 긴장돼 보이십니다.
심해를 전담 마크할 수 있는 누군가를 구하세요. 개인적으로 윈스턴 같은 애가 심해를 전담 마크하면 좋다고 생각해요. 겐지는 전담 마크가 안 되는 게 여차하면 집니다. 겐지는 시메트라.
아우, 렉 걸려.
공격 시작까지 30초.
궁극기 충전 중이다.
4,
자리야 잘하는 방법이요?
2, 1.
에임이 좋으면?
공격을 시작합니다.
나도 자리 잘 못해서 모르겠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후, <laughs> 후, 나라스. 자리야는 에임이 중요하지 않나? 좀 캐릭터가. 나 혹시 죽니? 나 혹시 죽니? 아니요, 죽지 않아요. 레드는 죽지 않아요. 오케이, 비싼 거 하나 잘랐는데. 들어가자, 들어가자. 마이 잡았다. 정조준 일격.
2명 동시
무적인데 거의. 자리야, 아, 뭐야, 저 자리야랜다. 저거 뭐지? 라인 개 무서운데? 으아. 와, 체력 800 넘었음 방금. 오케이, 수고 많으셨어요.
종료. 최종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0.
끝난 거 아니야? 끝났지? 아, 목 아파, 씨.
최고의 플레이.
<clears throat> 팟지 아니네. 아깝다. 팟지 날 줄 알았는데 사실. 인정. 인정. 뭘로 죽었지? 아, 시메트라로 한번 죽었지? 맞네. 뚜루뚜뚜루. 자리야 에임 밑에 있는 숫자요? 차징. 얼마나 충전했는지. 그게 100일 때 때리면 개세요. 팟지가 왜 최고의 play of the game? 게임의 플레이. 뭐야? 최고의 플레이죠.